지난 삼월 꽃피는 봄, 아크부대 이십일 진 장병들은 조국과 가족을 떠나 태양이 작렬하는 아랍에미리트 파병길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육 일 팔 개월간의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무사히 귀국했는데요. 아크부대 이십일 진의 환영식을 노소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팔 개월간 동고동락한 동료들과 사진으로 마지막 추억을 남깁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아이들과는 뜨거운 포옹으로 인사하고 반가움과 무사히 귀국했다는 안도감에 눈물을 흘리는 모습도 보입니다. 십육 일 열사의 땅 아랍에미리트에서 해외 파병 임무를 완수한 아크부대 이십일 진 장병들이 귀국했습니다. 이에 곽종근 육군 특수전사령관은 환영식을 열고 장병들의 복귀를 환영했습니다. 환영식에 참석한 가족과 지인들은 그동안 못다한 이야기를 풀고 반가운 마음을 나눴습니다. 당일 비가 오는 궂은 날씨였지만 이마저도 조국에 돌아왔음을 실감하게 합니다.
또 오는 날 사막에서 이제 보지 못하는 비도 오고 그래서 저희를 환영해 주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맙습니다. 그동안 육아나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파병을 지원을 못했는데 원래 정말 큰맘 먹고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남편이 어, 꿈을 꼭 이루도록 한번 응원을 해줬는데 그게 큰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오십 도를 넘나드는 강한 더위에도 파병 장병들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군사 외교관이란 자부심으로 파병 기간을 보냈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라는 자부심과 군사 외교관으로서 국익에 도움이 되리라는 마음가짐으로 임무 수행하였습니다. 팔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아이들과 함께 씩씩하고 건강하게 지내준 <laughs> 아내에게 정말 고맙고 사랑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크부대 이십일 진 장병들은 다양한 분야의 군사훈련 협력을 수행하며 교육훈련 수준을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올렸습니다. 특히 한국과 유에이이 소부대 과학화 전투훈련과 특수전팀 해상훈련을 실시해 군사훈련 협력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성과를 남겼습니다. 장병들은 파병 기간 중 의미 있는 성과를 통해 대한민국과 아랍에미리트의 안보 협력을 공고히 하고 대한민국 국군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조국과 가족품을 떠나 파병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돌아온 아크부대 이십일 진은 앞으로 믿음직한 군인, 강인한 군인으로 또 다른 임무 수행에 매진할 방침입니다. 국방뉴스 노소정입니다.